그거예요, 그
그래. 일단 토마토부터 먼저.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하는 농부아내입니다. 이게 뭐게요? 이게 뭐게?
그 방울토마토.
지금 따먹으면 되게 안 되게?
이럴걸요? 안 돼, 안 되죠?
<laughs> 언제 따먹게?
빨갛게 익으면.
그렇지. 빨갛게 익으면.
그 보라색도 있어요.
토마토 꽃 본 적 있어?
여기.
토마토 꽃 너무 예쁘지 않니? 어?
선생님, 여기 보라색도 있어요.
와! 보라색 토마토도 있네. 가지 토마토, 야, 이거 처음 본다. 야, 요즘 이런 것도 있구나.
아니, 선생님이 그거
예!
네, 오늘은요, 토마토 지금 이 줄기가
정모해갖고
오랜만에
휘청휘청 아무렇게나 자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면 잘 지지를 해줘서 막대기 지지대가 없이도 잘, <laughs> 너 얼굴 나와도 되니?
자, 저도 한 컷 찍어주세요. 네, 괜찮습니다.
이거 좀 뚫어.
잘 자라게 할 수 있는지. <laughs> 쟤는 얼굴 감췄어. 할 말 해봐.
안녕하세요.
알려드리겠습니다.
도시농부 아내, 농부 아내 구독해주세요.
나 도시농부 아닌데.
아, 그래요?
<laughs> 네가 도시농부고.
아, 저 방울토마토 되게 좋아하는데.
아, 진짜?
예스.
아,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사방팔방으로 자라고 있어요.
호소중 화이팅!
진짜 동서남북으로 여기 한 줄기, 여기 한 줄기 다 따로따로 심은 거거든요. 화분이 굉장히 넓고 거름도 잘 돼 있죠. 근데 이렇게 줄을 띄워주면 성장을 잘할 수 있어요. 순도 잡아줄 수도 있고. 지금 약간 얘는 시들시들하다. 얘 순 잡아줘 봐봐. 지금 이 엄마가 있잖아. 그럼 이 겨순 겨드랑이에 벌써 나오고 있지. 겨드랑이 나오고 있는 거를 한번 따봐.
여기 있네요.
아니, 그걸 따면 안 돼. 그건 열매가 열리는 거고 얘를 제껴야지. 응.
얘 제게요?
그렇지. 걔를 따버려. 옳지. 딱 붙잡고. 딱 꺾어. 옳지.
버리고.
그러면 이게 엄마 줄기가 그대로 잘 자란, 이거는 봐봐. 두 줄기다. 벌써 이미 양쪽으로 자라고 있네. 오호. 원래 한 줄기가 자라야 되는데 옆에 이 줄기가 너무 커가지고 양쪽으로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도 지금 이렇게 빳빳하게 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눕거든요. 누워요. 그러면 이렇게 끈을 이렇게 끈을 묶어서 이 줄을 타고 올라갈 수 있도록 살짝만 이렇게 감아주면 됩니다. 그럼 얘가 바닥 땅에 닿지 않고 잘 자랄 수 있겠죠. 지금 여기도 보면 토마토가, 방울토마토가 여기 봐. 휘청휘청 하면서 지금 간신히 이렇게 옆으로 뉘어서 자라고 있는데요. 이거를 막대기를 딱 세워주듯이 줄을 띄워주면 이렇게 반듯하게 클 수 있겠죠. 다행히 여기 울타리가 있으니까 여기다 끈을 만들어서 작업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거 하나 해볼까? 잠시 후에 봅시다.
제가 여기 마땅한 줄이 없어서 옆에 있는 짧은 줄을 이었습니다. 길게 길게 이렇게 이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토마토 한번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보여.
물 주는 거야?
네.
아유, 우리 착한 학생.
안 그러면 얘가 말라요.
그래, 그래.
제가 신기한 사실을 알아냈어요.
어떤?
토마토의 여지에서 여기에다가 물 주면 얘가 터진대요.
아, 그렇지. 열매다 주면 열과 현상이 일어나는 거야.
네.
이거 한번 감아봐봐. 아까 내가 알려줬지? 그럼 이거를 어떻게 감는지 한번 직접 해보고 친구들한테도 알려줘. 몸을 잘 붙잡고 해야 돼. 이파리가 꺾이지 않게. 옳지? 그 물통 내려놓고 조루 내려놓고 한번 살 감아봐. 옳지? 그렇게 감고 옳지? 한 번만 더 해봐. 옳지? 잠깐, 얘는 살려두고 얘는 이렇게 살려두고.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그렇지? 됐어. 이 정도.
네.
자, 어때? 이렇게 하면 얘네들이 바닥에 주저앉지 않고 줄을 지지대 삼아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네.
그렇지?
네.
야, 얘들 춤춘다. 나머지도 다 그렇게 해주면 좋겠지? 여기 담당 선생님이 누구셔?
한수 선생님이 어째 다른 데 오셔.
그래? 아, 그럼 너네 이거 농장 언제 돌봐, 다시?
수요일 날 동아리 활동 시간에 와갖고 여기서 선생님이 그분도 이제 농부 이런
그래?
선생님이셔갖고 그거 알려주셔요.
아, 그분도 이제 농사를 짓는구나.
네. 그래갖고,
응.
뭐, 이제에서 막 씨앗 같은 거 갖고 오셔갖고 그래요.
아, 그러면 일단 하나는 한 개, 두 개. 두 개는 내가 방법을 알려줬잖아.
네.
뿌리 쪽에다 줘라. 뿌리 쪽에. 여기 물 너무 부족하다.
네.
물 어디서 갖고 왔어?
아, 물은 그 미들실 앞에 이거 갖고 와갖고 떠가야 돼요.
진짜? 애플 사과에다가 마디 오이에다가 오이 열렸나 볼까?
저기 뭐 있는데 제가 쓸, 아니, 네. 오이는 아직 꽃밖에 없어요.
이건 왜 물을 줘?
에?
이건 풀인데?
아, 그냥.
아, 그냥 주는 거야? 얘는 주지 말고 토마토 물을 줘라.
네. 네.
토마토가 물이 필요할 때다. 아이고야, 오이가 열렸네. 여기 봐봐, 여기. 아야, 오이가 열렸다. 오이가. 오이가 마디 오이, 가시 오이네. 야, 너무 예쁘다. 오이꽃, 오이꽃, 너도 예쁘다. 오이구, 얘 타고 올라가네. 얘도 줄을 띄워주면 참 좋은데. 아, 줄을 타고 가게끔 여기 해놨구나 벌써. 감고 가야 되겠지? 어이야. 옆으로 가야 되겠다. 옆으로.
자, 이런 방법으로 끈을 이용해서 토마토가 잘 올라갈 수 있도록 작업을 해주면, 지금은 이렇게 약간 누워 있었으니까 방울토마토가 이렇게 열렸지만 다음부터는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그리고 햇빛도 더 많이 받고 더 맛난. 어이구, 이거 하나 뚝 부러졌네. 이거 올릴 때 주의할 점, 이거 조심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거 비틀면서 이파리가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모주를 잘 감싸 안고 줄을 타고 올라갈 수 있도록 감아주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정보예요. 중요한 정보. 그럼 얘네들도 사방팔방 가는 거 이렇게 줄 띄워서 이렇게 멀리 가게 할 수 있겠죠? 진짜 다행스러운 거는, 어이구, 이거 봐라. <gasps> 여기도 잔뜩 열렸네. 얘도 줄 띄워주면 좋겠다. 야,
좀 예쁜 데가 있어요.
그래? 이거 하나만 할까? 아니면 너네 활동 시간에 해볼래? 내가 다 할 필요는 없잖아.
아, 괜찮아요. 을지에서 와서 활동 시간에 뭐 하신대요?
아, 그래? 그럼 지금 이거 다 할 거야?
아니요, 괜찮아요.
안 할 거지?
네.
그럼 너네들이 해. 방법은 알려줬으니까. 야, 여기 중요한 거 있다.
근데
아주까리 피마자인데 붉은색 피마자네. 야, 붉은색 피마자. 이거 진짜 귀한 건데. 붉은색 피마자.
아, 선생님께서 그거
이거 씨앗 하나가, 씨앗 한 알이 1,000원이야.
헐, 비싸다.
나 18개인가 사다 심었는데 다 죽고 안 나. 싹이 안 나, 얘.
선생님, 근데 있잖아. 저쪽에 예쁜 데 있어요.
그래?
네.
가볼까? 토마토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보너스 덤 영상 보여줄게요. 야, 학교 예쁘죠? 제가 출강하고 있는 중학교입니다. 대지도 예쁘다. 넌 식물을 정말 좋아하는구나.
어, 네, 저 식물 좋아해요.
<laughs> 연꽃이네.
여기요.
야, 얘는 수생식물이 자라고 있네.
예뻐요.
야, 얘 물 줘야 되겠다.
어, 네.
꽃이 막 피잖아, 그치? 장미도 예쁘고.
얘 여기 있는 것도 예뻐요.
이렇게 미니 장미. 이 연 봐라. 야. 학교 안에 이런 게 있으니까 좋지.
네, 그래갖고 저 여기를 제일 좋아해요.
여기 제일 좋아해?
네.
아, 그래?
어, 저 그리고 을지에서 저희 을지에서 동아리 애들 반만 뽑아갖고 어디 용인 쪽에 그 박물관 간다 온대요.
응. 응.
식물 박물관 간 다음에 에버랜드 갔다 온대요.
진짜?
네.
이거 신선초거든? 얘들은 말라서 돌아가시려고 그런다.
신선초가 뭐예요?
신선초, 삼잎국화라는 건데 이 순을 무쳐서 먹거나 쌈 싸 먹고 이거 녹즙 갈아서 먹기도 해.
아,
이것도 몸에 아주 좋은 거란다.
블루베리도 있던데.
저쪽이 호서고등학교 쪽 운동장이에요.
그러게, 여기는 호서고등학교 운동장. 참 여기 볼 때마다 멋있더라, 그치?
네.
마지막 인사하자.
네.
지금까지 <laughs> 너 얼굴 나오는 거 싫어한다며.
지금까지 사랑. 네. 네.
식물을 사랑하고 아끼고 잘 돌보고 소중하게 여기는 농부 아내와
사랑이요. <laughs> 네.
소녀 농부였습니다. <laughs> 소녀 농부, 그치? 몇 살이야 너?
소녀농부였습니다. 저 14살이요.
14살이야? 중학교 1학년 14살. 앞으로 너도 나처럼 농부 아내가 될 수도 있겠구나.
어.
그치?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행복한 오후 됐어요. 감사합니다.
네.
끝나야 되겠지?
네.